가장 관심이 많은 게 한강변 삼십오 층 규제 완화, 그 다음에 재건축 규제 완화, 이 부분이 제일 관심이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이것들이 다 완화가 되고 나면, 지금 사실은 완화되기에 딱 스타트, 출발선상에 들어와 있는데 완화가 되고 나면 가격이 다 올라서 더 이상 우리 시청자분들이 갈 데가 없을 것 같아서 제가 그 전에 미리 여기에 대한 내용을 좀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고요. 일단은 삼십오 층 규제가 완화가 되면 현재 우리가 보는 병풍 아파트에서 높은 타워형 아파트, 전망이 굉장히 기가 막힌 거의 뭐 조망권이라고 한다면은 거의 뭐 백팔십 도에서 이백칠십 도 이상의 굉장히 넓은 조망권이 나오는 아파트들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층 정도에서 프리미엄이 오억 정도라고 한다면 오십 층 정도 되는 곳에서 바라보는 한강의 프리미엄은 거의 십억 이상 굉장히 높은, 어, 프리미엄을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어, 규제 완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한강변에 있는 재건축 대상이 될 수 있는 노후단지들은 그때부터 아예 자취를 감춰버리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자취 감추기 전에 우리가 지금 미리 와서 찾아봐야 될 단지는 어떤 건지, 그래서 제가 두 단지를 꼽아왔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단지 두 군데인데요. 먼저 왼쪽에서 보시는 동작구에 있는 한강 현대 같은 경우에는 어, 왼쪽으로 가면은 여의도가 있고, 그러니까 여의도하고 반포 사이에 있는 지역이 한강 현대 아파트고요. 맞은편에는 용산이 있죠. 그런데 한강이라고 하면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뭡니까? 집값의 가치를 가장 높게 보는 게 뭡니까? 바로 조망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한강 현대에서 앞으로 재건축이 돼서 새 아파트가 높은 오십 층짜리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그 조망권을 바라보는 곳이 어디냐면 맞은편에 있는 용산입니다. 근데 용산의 국제업무지구라든지 남산의 엔타워 같은, 우리 지금 화면 보시게 되면 굉장히 멋있는 건물들, office view라고 하죠. 빌딩 view, 이런 굉장히 멋진 야경이 펼쳐지는 거죠. 제가 한강 view에, 한강변에 대한 값어치가 서울의 외곽보다 중심이 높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외곽으로 가면 물만 보이고 풀만 보여요. 그것만 보여서는 밤에 뭐 볼 게 또 뭐 있습니까? 그런데 서울의 중심지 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볼 게 엄청 많은 거죠. 이렇게 볼 게 많고 휘황찬란할수록 집값의 프리미엄, 한강변의 프리미엄은 더 높다라는 거 꼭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옆에 이제 자양동 한강 같은, 아, 한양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 잠실 맞은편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동서울 터미널 옆에 바로 위치한 지역이고요. 뭐 자양동 같은 경우에 이 주변에 어, 구의자양 촉진지구 개발이라든지 그다음에 터미널 개발까지도 뭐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변에 개발도 많은 지역이고요. 자양 한양 아파트가 재건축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맞은편에 바라볼 수 있는 건 지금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맞은편에 대한민국에서는 제일 높은 빌딩이죠. 롯데타워를, 제이 롯데타워를 볼 수 있는, 그 다음에 여기 잠실대교의 야경까지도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입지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두 단지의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제가 현황을 준비해 봤는데요. 동작 한강 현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세대수가 좀 많습니다. 구백육십 세대에 아, 용적률도 좀 높습니다. 이백삼십칠 퍼센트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고요. 그 다음에 대지지분 같은 경우에는 어, 삼십 평 기준으로 했을 때는 열두 평의 대지지분 갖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현재 십육억 정도 하고 있고요. 자양동 한양 같은 경우에는 좀 세대수는 작습니다. 사백사십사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고요. 용적률도 낮습니다. 백오십육 퍼센트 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오 평 기준으로 했을 때 대지지분은 열두 평 정도, 아, 이제 스물한 평 정도의 대지지분이 굉장히 큰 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매매 가격은 십육억 정도 하는데, 여기에서 흑석 한강 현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용적률이 좀 높다라고 판단이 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자양동 한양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용적률이 굉장히 낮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이 지역에 용도 지역이 이 종이기 때문에 위로 올릴 수 있는 용적률이 그렇게 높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백에서 많이 써도 한 이백오십 퍼센트 정도로밖에 올릴 수가 없다 보니까 여기에 대한 좀 제한 사항도 있을 것 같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단지의 현황을 봤는데 이제 이 두 단지의 차이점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이 차이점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왼쪽에서 보시게 되는 어, 흑석 한강현대 같은 경우에는 단지가 좌우로 길게 생겼어요. 왼쪽 오른쪽이 길게 가로형으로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곳이 앞으로 재건축을 하게 되면은 이 단지 거의 전 세대가 한강 조망권이 굉장히 넓게 나오겠죠. 거의 뭐 한강 좌에서부터 끝까지, 오른쪽 끝까지 좌우가 굉장히 넓게 나올 수 있는 조망권. 한강에서 가장 집값의 핵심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조망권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조망권을 굉장히 확보를 잘할 단지고, 그다음에 자양동 한강 같은 경우에는 이 단지가 이렇게 세로형으로 생겼어요. 한강을 보는 이 면적이 세로로 생기다 보니까 거의 재건축이 됐을 때도 앞동 위주로만, 앞동이 너무 높게 서버리게 되면은 당연히 잘 안 보이게 해서 거기에 맞춰서 재건축 단지를 구성을 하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거의 앞동 위주의 조망권이 나올 거라는 예상이 되는데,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두 단지를 가지고, 이 두 단지는 사실 다 좋습니다. 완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층수 완화가 되고 재건축이 완화가 된다라고 했을 때 한강변에서 지금 이 십육억 정도 하는 시세는요, 거의 대부분 단지들 이십억 다 넘습니다. 가격 역시도 지금 굉장히 좀 저렴한 금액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이 두 단지 모두 다 좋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이 선택하는 단지는 어디가 될지 지금부터 같이 저랑 같이 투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전히 시청자분들께서는 동작구 한강 현대아파트에 더 많은 손을 들어주셨네요. 그럼 전문가들은 어떤 결론을 내리셨는지 네 분의 투표 결과도 확인해 보시죠. 네, 네 분 모두 동작구 한강 현대아파트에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유도 함께 살펴봐야겠죠. 김학주 전문가님, 와이드한 한강 조망단지는 한강변에서도 특별한 희소성을 갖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 권기현 전문가님, 주변 고가의 시세 견인 효과가 잠실을 바라보는 자양보다 더 클 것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상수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저도 흑석동 그 한강 현대를 제가 선택하게 된 거는요. 한강 조망권이라는 건 굉장히 귀한 입지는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한강 현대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시예요. 이 지역은 굉장히 넓은 면적에 한강 조망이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세대가 다 전 세대이 되는 아파트들이 전부 한강 조망이 가능한 굉장히 귀한 이렇게 희소성이 높은 이런 단지 구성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이 한강변에 대한 어 여러 가지 규제가 완화가 되면서 종상향이라든지 그다음에 삼십오 층에 대한 해제 시, 종상향이라고 하면 현재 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돼 있는데요. 앞으로 준주거지역이 되고 여기에 삼십오 층까지 해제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오십 층짜리가 나오게 되는 거고, 오십 층이 나오게 되는 아파트에서 바라보는 한강의 조망권은 우리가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삼십오 층 이상의 굉장히 높은 어, 프리미엄까지 기대할 수 있는 단지가 되는 거고요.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이 주변이 전부 고가 아파트들 촌입니다. 그런데 이 고가 아파트들이 한강변에서 가장 핵심적인 재건축 사업 지역이거든요. 여의도나 용산, 반포 이 가운데에 들어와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주변의 핵심 단지들의 재건축으로 인한 견인 효과까지 굉장히 크더, 아, 클 것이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셔갖고요. 어, 좀 내가 아파트 고르는 방법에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